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와 나란히 어찌 보면 대장이라고도 볼 수 있는 에코프로 형제를 골드만삭스에서 주가가 앞으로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오십팔 퍼센트나 떨어진다라고 경고를 했는데, 만약 진짜로 저렇게 된다라면 이차전지 섹터에 엄청난 파급력이 올 수가 있는데, 관련돼서 어떤 소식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위 상단 배너 번호로 연락 주셨던 시청자분들께 제가 무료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바로 그 종목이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가 자 정부에서 내년 유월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를 하면서 추천드렸던 에코프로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먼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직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후발주자로 상승폭이 낮은 종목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연락을 주시 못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위 상단 배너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기존에 한번 연락을 주셔서 에코프로를 추천받으셨던 시청자분들께서도 또 연락을 주셔서 무료로 받아가셔도 되니까 이제 막 시작된 이차전지 상승 파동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위 상단 배너 번호로 무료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십일월 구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사십육만 원, 고가는 사십육만 천오백 원, 저가는 사십사만 사천 원, 종가는 사십오만 삼천 원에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다. 거래량은 그냥 저조한 편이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팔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다시 조금씩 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이 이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이 친구들은 결국에는 숫자가 찍히는 걸 확인하고 들어올 친구들이라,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친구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는 어 약간 단타성으로 매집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포함해서 이차전지 섹터, 이차전지 섹터에 지금 공매도들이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인데 결국에는 이 친구들이 살아남으려면 주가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 올렸다가는 자기네들의 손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공매도 세력들은 증권사와 이제 결탁을 해서 계속해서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그냥 그들의 행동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됩니다. 그냥 쳐다보지 마세요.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그냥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만 쳐다보면 돼. 이 회사의 성장성과 가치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어차피 이 포스코홀딩스를 올라갈 것이라는 걸, 성장 가능성이 무한한 회사라는 걸 여러분도 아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잘 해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꾸준하게 투자를 이어가시면 우리가 그동안 바라는 육십만 원 그리고 백만짜리 황제주까지 충분히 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을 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시월 이십육일자 기준으로 십일월 팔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골드만삭스의 뭐예요? 경고다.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오십팔 퍼센트가 하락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십팔 퍼센트가 반토막이 넘게 하락을 한다라는 건데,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말 그대로 골드만삭스에서 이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앞으로 오십팔 퍼센트가 하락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고요. 이런 말들을 보게 되면 결국에는 제가 드는 생각은 결국 증권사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과 한 몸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미지를 보게 되시면 공매도 금지가 시작된 날에 이차전지 종목군들을 중심으로 증시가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주요 이차전지 종목군들의 공매도 잔고를 보게 되시면 크게 줄어든 부분이 없고요. 오히려 엘엔에프라든지 나노신소재 그리고 뭐 포스코홀딩스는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 월요일의 주가 상승은 공매도 측의 주식 상환이 아니었고요. 공매도 금지에 따른 다른 플레이어들의 수급 영향이었다라고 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겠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시장 조성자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 이러한 예외 조항을 두면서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어제 특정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국내외 증권사들의 목표가 하향 레포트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선물 거래를 통해서 이차전지 섹터에 공격을 가했던 부분은 이 공매도 측이 공매도 상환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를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들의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밖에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특히 이차전지 대표적인 종목들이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금양을 보게 되시면 공매도 전면 금지 이후 오히려 모든 종목에서 공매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진짜 이럴 거면 왜 공매도를 금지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공매도가 금지되기 이전보다 더욱더 악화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국내의 많은 증권사들이 이차전지의 핵심 기업인 에코프로 형제 주가를 대부분 목표가를 하향을 얘기하고 있는데, 롤러코스터 탄 에코프로 형제 다시 고평가 논란 직면했다. 공매도 금지 타고 한숨 돌린 지 삼 일 만에 급락을 하고 있고, 실적 우려에 국내외 증권사 일제 목표가 줄 하향, 그리고 팬덤 수급 우려, 막내 머티리얼즈 아이피오 영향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표를 보게 되시면 에코프로 그룹주 국내 증권사 투자 의견이라는 건데, 이제 팔 일 기준, 어제자 기준이겠죠. 자, 종목 에코프로 증권사 하나증권 목표가는 사십이만 원으로 하향했고요. valuation 공백 상태라는 내용이고, 자, 에코프로 비엠이 엄청나게 많은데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대, 메리츠증권은 이십구만 원, 삼성증권은 이십팔만 원, 신한투자증권 삼십삼만 원, 키움증권은 삼십사만 원, 하나증권 삼십삼만 원, 케이비증권 삼십오만 원, 투자증권 삼십오만 원. 지금 결국에는 삼십만 원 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는 통상적으로 다 종합을 해봤을 때 삼십만 원대가 이 에코프로 비엠이 맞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하는 관점은 결국에는 이것도 공매도 짓이다. 공매도 짓이다. 공매도 세력들의 짓인 거예요. 시간이 없거든 얘네들 진짜. 어떻게든 간에 주가를 빨리 떨어뜨려야 돼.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이용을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자, 그리고 현재 에코프로 그룹주가 흔들리는 가운데 시장의 관심은 현재 아이피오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이피오죠. 즉 상장이 진행 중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옮겨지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엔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일은 세 번째 에코프로의 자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구체 수요 증가에 따른 성장 가능성이 모 회사의 이름값까지 더해지며 하반기 지금 아이피오 최대어로 관심을 받으며 코스피에 직행을 합니다. 근데 여기 문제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역시 고평가가 됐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 흥행에서 사실상 실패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모가 희망가인 최하단인 삼만 육천이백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팔 일 진행한 이제 일반 청약 첫날에는 오후 네 시 기준 청약 자금이 오천오백오십억으로 집계가 됐는데, 이는 최근에 대어로 상장한 두산 로보틱스 있죠. 두산 로보틱스의 첫날 증거금 삼조 오천오백오십억 원에 비교하면은 상대적으로 너무 너무 부진한 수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에코프로 그룹주에 대한 일종의 팬덤식 수급을 우려를 하고 있고요. 한병화 유진투자증권연구원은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된 양극재 등 일부 배터리 소재 업체들이 중국 등 외국 경쟁 업체 대비 현격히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다며 미국 시장을 선점한 만큼 비교 우위는 인정되나 프리미엄 폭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하면서 다시 한번 이차전지 섹터의 붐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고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해서 결국 공매도 세력들은 증권사와 결탁을 해서 계속해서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하나로 결집이 되어서 끝까지 참고 인내해서 이겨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부탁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국민동의청원 현재 국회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시장 조성자, 유동성 공급 및 주식시장 참여자는 공매도 제한이 완료된 시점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 실시에 관한 청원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문제되는 게 뭐예요? 유동성 공급자입니다. 얘네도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포스코홀딩스와 이차전지가 불법 공매도로 한동안 피해를 너무나도 많이 받았고, 그쵸? 지금도 받고 있잖아요. 얘네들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함께 이 불법 공매도 처단을 위해서 공매도 청원에 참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공매도가 이슈가 되었을 때 이때 우리가 하나로 결집이 되어서 뿌리를 뽑아야 돼. 이럴 때 뿌리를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까지 함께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참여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위 상단, 위 상단 배너 번호 있죠? 문자로 공매도라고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료 추천드렸었던 히든 종목, 즉 에코프로가 상한가를 가면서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얻으셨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또 다른 히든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똑같이 위에 상단 배너번호 있죠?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으로 무료 추천, 무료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이 에코프로처럼 상한가를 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보게 되시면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이죠. 여기 쌍바닥을 retest 하고 난 후에 지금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이 쌍바닥 구간을 지켜주고 있다라, 지켜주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제 종가 기준으로 사십오만 원짜리만 지켜준다라면 저는 굉장히 좋은 차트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한번 오십만 원짜리까지 충분히 retest 하러 갈 가능성이 열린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중요한 시점인 게 만약에 이 쌍바닥 구간이 뚫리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사십만 원짜리를 retest, 쌍바닥 retest, 바닥 retest를 하러 갈 가능성이 큰데, 종가 기준으로 사십오만 원짜리 위에서만 안착을 하면서 마무리가 된다라면, 결국 이 저점 구간을 지켜준다라면 저는 건강한 조정이다 오히려 이렇게 보여지는 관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갭 구간을 결국에는 다 채운 거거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주가는 갭 구간을 채고 나서 상승할 때 더 큰 상승이 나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갭 구간을 너무 잘 채웠고 여기서 이제 방어만 잘 해준다라면, 이 사십오만 원짜리 쌍바닥 구간만 잘 지켜준다라면 큰 상승 한 번 더 나와줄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트적 관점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이제껏 여러분들이 육십만 원짜리부터 계속해서 이 차트적 관점에서 다 맞추는 모습 보여드렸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도 충분히 근거가 있는 설명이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관점들 그리고 생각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고려해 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